2023년 하반기 동지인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0월 7일 31회 동기회에서 동문회관 LED 교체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주말에도 동문회를 아끼는 마음이 느껴졌는데요. 김영민, 정호완, 이응석 동문회 31회 동기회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에 박수와 감사를 보냅니다. 선배 동문들의 동문회에 대한 애정어린 모습을 보면서 후배 동문들도 그 뒤를 따라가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지야구단의 전국대회 16강 진출 소식입니다. 지난 10월 15일 노브랜드배 전국 고교 동창 야구대회의 지역 예선에서 포철 공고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출전했는데요. 야구가 교기인 학교를 상대로 거둔 결과인 만큼 값진 승리였습니다. 아쉽게도 16강에서 천안 북일고에 석패하였으나 우리 동지야구단의 저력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36회 김석진 단장님이야 동지야구단 동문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도 기대하겠습니다. 동지야구단 화이팅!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0월 22일 40대, 41대 총동문회장을 역임한 32회 김대천 동문께서 SBS 비즈채널 고수열전에 방송 출연하였는데요. 이날 방송에 소개된 내용을 보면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의료인들을 내 가족처럼 돌보았던 미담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소신과 진심으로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리더의 표상이라 느껴졌습니다. 김대천 전 회장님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10일 올해 새롭게 발족한 동지건설인협회에서 동문회관 앞 바닥 정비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동문회 소식을 두루 접하는 유튜브 편집국에서는 이런 소식 하나하나가 감동으로 전해지는데요. 동지건설인협회 회장이신 37회 정용봉 동문님과 동지건설인협회 동문들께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13일 월요일 동문회관에서 44회 동기회 창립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초대회장 권오걸 동문은 평소 동문회 사무처에서 큰 역할을 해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 44회 동기회 활동이 어느 때보다 기대됩니다. 동문 선후배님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지동문회 자긍심 동지장학회 소식인데요. 지난 11월 18일 토요일 장학회에서 동지교육재단 학생과 포항지역 학생을 포함 총 91명에게 8,820만 원을 수여했습니다.
후진 양성에 해마다 장학금을 쾌척해 주시는 오재훈 이사장님, 장학회 이사님, 장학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날 수여식에는 오재훈 동지장학회 이사장, 하성애 동지교육재단 이사장, 김종희 총동문회장 등 장학회 이사 그리고 장학위원과 모교 박춘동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선생님과 학부형들이 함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동지동문회의 자긍심, 동지장학회에도 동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동지인TV 하반기 뉴스를 모두 마치고요. 새해가 밝았습니다. 24년 갑진년 동지동문 여러분들의 건강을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